안녕하세요, 스티비입니다. 오늘 제가 들려드릴 잡소리는 이직 확인서를 발급받는 과정에서 매끄럽지 않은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죠. 그럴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이직 확인서는 실업급여를 신청하기 위해서 필요한 필수 서류 중 하나입니다. 법령으로도 요청하면 제출하게끔 정해 놓았기 때문에 사업주는 반드시 제출에 응해 주어야 하는데요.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 법령이 개정이 돼서 기존 이직 다음 달 십오일까지 제출해 주었던 것이 발급 요청서를 사업주에게 제출하면 십 일 이내로 발급되는 걸로 변경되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발급 요청서라는 서류가 뜬금없이 나옴에 따라 많은 분들이 저거 꼭 제출해야 돼요? 궁금해 하셨는데, 구두로도 원만하게 제출이 가능한 상태라면 반드시 꼭 제출해야 받는 서류는 아닙니다. 원칙상 제출하게끔 되어 있지만 고용센터에서 이걸 확인하지는 않으니까요. 다만 우리는 원만하지 않을 때를 참고할 거니까 제출 반드시 하셔야 하겠죠? 근거 법령은 고용보험법 시행규칙 제팔십이 조의 이, 이 항을 참고하시면 되는데요. 이직확인서 발급 요청서를 제출받은 사업주는 제출받은 날로부터 십 일 이내 이직확인서를 발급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가끔 네가 우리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면서 이직확인서를 늦장 부리시는 사업주가 있다면 이 법령을 당당하게 보여주시면 됩니다. 아, 참고로 이직확인서는 꼭 사업주가 고용센터에 제출하지 않고 근로자가 직접 받아서 고용센터에 제출해도 되는 서류다 보니까 요건 편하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위에 법령을 보여주고 발급 요청서를 주었음에도 기한 내에 이직확인서를 주지 않는 경우엔 과태료가 부과되는데요. 일 차에는 십만 원, 이 차에는 이십만 원, 삼 차에도 안 주면 삼십만 원 이렇게 가중되어 과태료가 부과되다 보니까 사업주도 안 주고 뻐기기에는 조금 어렵겠죠? 여기서 누적되는 기간은 발급 요청서를 기준으로 하니까 안 주면 망설이지 말고 발급 요청서를 제출하고 십 일이 지나면 또 제출하고 하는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과태료가 반감되는 기준이 있기도 하지만 이건 뭐 사업주가 알아서 할 일이겠죠?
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. 과태료를 다 감수하고 안 주는 경우는 어떻게 해요? 이 경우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, 근로자의 요청에도 이직 확인서를 발급하지 않는다면 고용보험법 제사십삼 조 사 항을 근거로 직업안정기관의 장이 이직확인서 제출을 직접적으로 요청할 수도 있고, 경우에 따라서 작성할 내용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근거로 기관의 장이 직권으로 작성도 가능합니다. 물론 발급 요청서를 두 차례 이상 제출했음에도 못 받는 경우에 말이죠. 이에 따라 사업주가 아무리 못된 짓을 하더라도 이직 확인서는 반드시 받을 수 있고 과태료도 부과시킬 수 있으니까 괜히 심술 부려서 못된 짓을 하면 안 되겠죠? 여기서 중요한 법령은 고용보험법 시행규칙 제팔십이 조의 이 부분이니까 이것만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고, 발급 요청서는 고용보험 홈페이지에서 검색하시면 바로 나오니까 잘 찾아보고 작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잡소리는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.